집을 나올 때도 시스템장과 아일랜드 식탁 돈을 돌려달라고 하더니 그럼 떼가라. 원래 세입자는 그대로 두고 나가는 거다. 라는 식으로 무책임한 논리를 펼쳤어요. 그 당시엔 너무 머리가 아파서 그냥 떠났고 아직도 그때 생각하면 화가 나네요. 처음 그 집에 들어갔을 때 휴지 하나, 치약 하나까지 전부 제 돈으로 샀는데 신분 상승은커녕 결국 제가 너무 많은 손해를 보고 이혼한 것 같아요. 시어머니 명의의 집에 일 년 동안 얹혀 살았을 뿐이니까요. 아기 이야기는 정말 많지만 사실 아기를 그냥 남겨두고 혼자 새 인생을 시작할까도 많이 고민했어요. 하지만 아기가 너무 불쌍하다는 생각이 계속 들었어요. 아기는 아무런 죄도 없고 그냥 행복하게 자라야 할 아이니까요. 그래서 독한 마음을 먹고 아기를 데려왔어요. 힘들지만 아이가 제 삶의 원동력이 되어줘서 좋아요. 이혼하고 몇 달 동안은 전남편이 아기를 보러 오곤 했지만 이제는 더 이상 오지 않아요. 아기는 이제 돌이 지나고 여전히 예쁘고 소중한 존재예요. 그나마 양육비는 잘 보내주고 있고요. 아직 아기가 어려서 둘이 사는 것이 쉽지는 않겠지만 아기 덕분에 마음이 편하고 지금은 행복해요. 앞으로 열심히 살아보려 해요.